전주 한옥레일바이크에 도착을 했습니다. 여기 앞에 보면 카페랑 포토존이 있네요. 그래서 한번 사진 찍어야 되나? 크게 아중역 해가지고 전주 레일바이크라는 곳이 있네요. 그럼 이제 바이크를 한번 타러 들어가 볼게요. 어제 그 네이버에서 표를 예약을 해가지고
저거 타고 찍어, 일로 와.
이쪽으로 들어가면? 저 어제 네이버로 예약을 해가지고 따로 뭐 할 거 없죠?
네. 여기서 발권 받으셔야 돼요. 2인권 맞으시고요.
네, 맞아요.
혼자 탑승하시네요.
에? 뭐라고요?
혼자 탑승하시네요.
네, 맞아요.
이거 근데 조금 힘드실 수 있는데 괜찮으세요?
혼자 끄면 힘들어요?
저희가 바이크 무게가 300kg 정도 되거든요.
근데 2인이 제일 작은 거잖아요.
그쵸. 그래서 대부분 이제
얼마 많이 힘들어요? <laughs> 아니, 혼자 끌어볼게요, 뭐.
그러니까 아니시면 이따 탑승하실 때 조금 끝쪽으로 마지막 쪽으로 좀 말씀을 하셔야 돼요. 속도가 느리니까 이제 처질 수가 있는데 또 뒤에 또 따라오면은 막 급해가지고 막 빨리 불러야 된다는 그 마음이 좀 생기거든요.
얼마나 길어요?
탑승은 30분 정도 하실 거예요.
30분이요? 알겠습니다.
네.
발권을 여기 앞에서 했어요. 날씨가 오늘 좋아가지고 딱 타기 좋겠어. 아주 좋아. 딱 좋아. 차는 12시 40분 거 탈 거고, 지금은 12시 한 5분인데 한 35분 정도 기다렸다 가야 될 것 같아요. 표를 끊고 이쪽에 바이크를 타러 나오면 이렇게 바이크가 대기하고 있어요. 그래서 바이크를 타고 열심히 페달을 굴리면서 출발하면 되겠습니다. 혼자 타니까 힘이 딸려서 속도가 느릴 수 있다고 맨 뒤에서 출발하라고 했으니까 맨 뒤에서 출발하도록 할게요. 근데 저의 그 다리 힘을 30분 정도 남아서 뭐 할 건 없고 한옥 레일바이크 타고 돌아갈 건데 한옥마을로. 근데 여기 주변에는 그 레일바이크 외에 다른 건 없는 것 같아서 그냥 앉아서 좀 쉬도록 하겠습니다. 저쪽 앞에 카메라로 더 보고 찍어볼까? 자, 12시 40분 돼서 줄을 서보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좀 기다렸다가 다들 타시면 맨 뒤에 들어가서 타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뭐가 이렇게 해놨네, 사람들이. 지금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열, 열하나, 열두, 열세, 열네, 열다섯, 15개? 15개 정도 있는데 제가 마지막 타기 위해서 기다리고 있어요. 언제 출발하냐. 한 명 타는 사람은 없네.
제 차례가 돼서 이제 타도록 하겠습니다. 뒤에 타요?
네, 뒤에 타시는 게 좀 더 편해요. 그 안내사항 다시 설명해 드릴게요.
네.
먼저 안전벨트 매주시고요. 그리고 브레이크 위치 알려드릴 건데 의자 가운데에 은색 자전거 손잡이 있어요. 자전거 브레이크 잡듯이 두세 번 부드럽게 눌러주시면 되고요.
네.
네, 앞으로 페달 세게 밟아주세요. 출발하겠습니다.
레일바이크를 타고 있는데 저는 여러분들과 함께 왔다고 생각을 하고 타고 있습니다. 제가 이렇게 지금 열심히 페달질을 해서 여기 가고 있어요. 레일바이크 둘이 타는 걸로. 왜 둘이 타는지 알 것 같아. 뒤에는 아무도 없어요. 제가 다행히 꼴찌로 출발했기 때문에 아주 좋은 판단이었어요. 곰곰이 생각을 해봤는데 걸어가는 게 더 빠를 것 같아. 아니지, 이게 더 빠르지. 너무 힘들어서 포기하겠습니다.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하나, 둘. 여러분, 여기 전환점까지 왔습니다. 어떻게 도는 거지?
브레이크 한번 잡아주시고요.
오, 돌아갑니다 이제.
가실 땐 내리막길이라서 많이 힘드실 거예요.
예, 알겠습니다.
시동거리랑 보시면 쭉 내려갈 거예요. 출발하실게요.
그냥 내리막길이래요. 페달을 안 돌리고 있는데 페달을 안 돌려도 갈 수 있어요. 아, 이게 뭐야. 와, 갈 때는 힘들었는데 올 때 되니까 보람 차구만.
자, 왔는데, 자, 도착했습니다.
네, 브레이크 잡으시고요. 천천히, 천천히. 됐습니다.
자, 레일바이크 다리가 후다닥 거리는데 그래도 재밌게 마무리하고 돌아갈게요.